네, 강프로입니다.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지금 보합권에서 등락 중인데 일단 진짜 강하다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여기 4.8% 조정을 받았는데 조정받는 구간을 보면 약간 조금 뭐 걱정을 하거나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사실상 많이 조금 올라오기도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거 시세가 시작하는 그 시작점 보면 한 10,000원 정도부터 올라온 건데 그 관점으로 본다면 저가부터 고가까지 한 20배 정도 올라온 거죠. 2000%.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적인 부담은 안 가지셔도 돼요. 하지만 조정받는 구간에서 단기간에 많이 올라와서 발생하는 이격에 대한 조정 구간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이 부분만 약간 조금 이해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가격 부담이 없다고 말씀드리냐면 아직까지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이 계속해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까지 실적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에요. 이건 올해 내내 계속 그럴 겁니다. 자, 올해 실적에 대한 예상치가 2,200억입니다. 이거 연간으로 돌려서 보면 사상 최고 실적, 직전 5년 정도 동안 최고 실적이 1,200억, 예상치가 2,200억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사상 최고 실적에서 곱하기 2 정도 잡으면 되죠. 그러면 요런 부분이 약간 조금 그 가시적인 그 내용으로 잡히는 게 언제까지일까요? 한 3분기 실적 정도 나오면 얘네 진짜 2,200억 할 수 있겠네. 요 정도 잡힐 수 있겠죠. 그러면 최소한 4분기 실적이 나오는 그 전까지는 주가가 계속해서 강한 겁니다. 그렇죠? 3분기 확정치 딱 떴다. 근데 실적 좋겠죠. 왜? 지금 반도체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그 상황이 있으니까. HBM뿐만 아니라도 반도체 경기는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HBM 장비 나가는 거 있죠. TC bonding 장비. 요거 말고 요거 빼고도요. 삼성전자에서 감산하고 그리고 DDR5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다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웨이퍼 투입량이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단가 자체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왜? 공급량이 주니까. 그러면 당연히 한미반도체의 실적은 좋아지는데 그 실적에 대한 결과치를 보는 게 한 3분기 정도 된다. 그렇죠? 3분기 정도. 근데 이제 2분기 중에 있습니다. 그럼 3분기 실적이 나오려면 그쵸? 7, 8, 9 지나고 10월 달은 돼야 나오는 거죠. 10월 말 정도는 돼야. 삼성전자가 10월 첫째 주에 나올 테니까 요 정도이기 때문에 지금 실적에 대한 부담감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예요. 오히려 실적이 진짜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기대감을 확 작용을 시켜야 됩니다. 자, 기대감을 작용시킨다는 게 무슨 이야기가 되느냐? 이거 잘 들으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한미반도체가 주봉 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10,000원 초반 정도부터 시작해서 쭉 와가지고 20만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때까지 2000% 정도가 시세가 나왔는데 여기 한번 보시면 실적이 지금 23년도에 실적 안 좋았습니다. 그쵸? 그러면 작년에 상승폭 볼게요. 작년에 23년도 상승폭 10,000원부터 6만원, 500에서 600%. 실적이 그만큼 좋아졌냐고요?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먼저 반영한다는 그런 부분을 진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이해 안 되면 진짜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지금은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의 범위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예요. 자, 볼게요. 그러면 YC, DI, PSK 홀딩스 요 세 개 정도, 그쵸? 지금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요 세 개 정도가, 그쵸? 한미반도체 빼고 요 세 개 정도가 지금 그나마 시장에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는 종목군들 중에 요 딱 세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좁아지고 있는 이유가 기간이 있죠. 상승한 기간이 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삼성전자에서 HBM 한다는 내용이 딱 나오잖아요. 그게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나오긴 나오니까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나오는지 그 부분을 파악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 장비 없이 엔비디아 퀄테스트를 통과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의 입지가 좁아질 수 있어요. 네, 그런 부분도 한번 지켜봐야 된다. 근데 그런 부분을 가격으로 체크가 가능합니다. 왜? 가격이 먼저 반영하니까. 자, 제가 삼성전자를 토대로 반도체와 지금 이슈화되어 있는 그 간단한 관점을 제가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자, 내용 보시면 지금 고가 돌파, 즉 62평에 대한 돌파치가 나왔나요? 나왔어요. 나왔긴 나왔는데 여기서 62평 돌파해서 딛고 이렇게 쭉 올라가려면 HBM 통과 소식이 나와야 되죠. 근데 이 관점이 기술적인 관점으로 한번 보자고요. 22평이 62평 뚫고 올라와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은 최소한 이쪽 구간에서 횡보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왜? 22평 안 돌렸으니까. 주가가 딸려 올라가면서 22평을 땡겨 올리고 갈 수도 있겠지만 삼성전자 같은 거대한 기업이 시가총액 한국 시장에서 1등이잖아요. 이런 거대한 기업이 이렇게 딸려 올라갈 수 있는 확률에 내가 베팅을 하고 여기서 따라간다? 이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아까 전에 삼성전자하고 한미반도체는 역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지금 당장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밝혀질지 모르겠지만 역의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 구조는 기술적인 내용으로 봐라 이게 아니라 가격적인 내용으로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됐을 때, 그쵸? 수익의 그 폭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제가 YC하고 DY 같은 이야기 드렸잖아요. DI, 그쵸? 이런 거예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매하는 상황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을 만들었을 때 이렇게 8% 수익 쭉 내려보면 뭐 17%, 20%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온다는 거고, DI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DI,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 매매했을 때 뭐 14%, 26% 이런 정도의 수익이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실제 오늘 시가에 공략한 종목도 SL, 사조대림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이 중에서 사조대림 같은 경우에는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한 20% 정도. 물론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20%가 전체적인 수익으로 잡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강한 구간, 신고가 구간, 신고가 돌파 구간에 이런 시세가 발생한다는 점은 어떤 종목이든 다 동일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관점에 의해서 이 종목군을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 요 관점 그대로 우리가 한미반도체를 보잖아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왜 보는지. 한미반도체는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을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보더라도 YC, DI 이런 부분이 실제 결과가 나왔나요? 이거 전부 다 삼성전자 쪽이거든요. 한미반도체는 지금 하이닉스, 마이크론 쪽이고, 근데 지금 삼성전자가 딱 나와서 한미반도체 장비하고 뭐 수주계약했다, 뭐 납품 뭐 받기로 했다, 뭐 그런 내용이 나오면 이제는 한미반도체는 뭐 문자 그대로 이제 to the moon 하는 겁니다. 거의 뭐 메모리 반도체계의 그 ASML 같은 좀 그런 정도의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하나를 보자고요. 한미반도체가 그런 상황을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를 우리가 사전에 알 수 있나요? 삼성전자 관계자도 모를 겁니다. 임원들도 지금 타진하고 있는데 계약이 실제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부분을 먼저 예상해 볼 수 있다? 그 자체 불가능하죠. 가격은 먼저 반영합니다. 그런 부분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가격을 버티고 있는 이 구간에서 우리가 빠질 건지 올라갈 건지 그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진행하는 과정에서 이 방에 인원이 다 차면 카톡으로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뭐 어디든지 뭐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매매한 구조를 보시면 전부 다 2주 내에 다 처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군들을 보자면요. 뭐 자람 테크놀로지나 이런 종목군들이에요. 그쵸? 올라가는 과정에서 75%씩 이렇게 수익을 내는데 전부 다 2주 안쪽으로 되고요. 뭐 우리기술이나 원전 관련된 종목, 그쵸? 업종을 구분하지 않고 전부 다 2주 안쪽으로 처리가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지만 저는 2주 안에 처리하는 걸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 내용, 그쵸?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에 대한 내용, 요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내용을 우리가 이해를 했을 때 다른 종목에 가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변동성이 커지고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변동성보다 반도체 종목군들의 범위가 줄고 있습니다. YC가 얼마까지 갈 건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쵸? 얼마까지 가는지에 대한 부분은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내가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부터가 중요하죠. 그러려면 단기 보유 전략이 필요하다. 무슨 얘기냐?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해서 한미반도체를 포함한 지금 뭐 YC와 같은 그 반도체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미, 자, 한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진짜 가격을 보셔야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의 움직임도 지켜봐야 되는 게 맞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한미반도체의 움직임만 보더라도 삼성전자의 가격대가 막 9만 원 넘어가고 10만 원 넘어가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면 한미반도체와 하이닉스 움직임만으로 지금 우리가 어떻게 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물량을 좀 정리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해가 충분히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이 한미반도체의 가격은 지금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 근데 맨 앞단에 있는 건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이 시세가 유지되는지 그런 내용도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도 함께 담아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시장에 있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니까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차후에 보는 겁니다. 그래서 가격을 볼 때 내가 어떤 관점에 의해서 볼 건지, 그리고 그 가격대에 맞춰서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건지를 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